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신약성경 사백십이 면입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이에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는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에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만드셨는데 왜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가 박해를 받고 있으며 또 이 땅에 활동하고 있는 그 사단의 세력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한계시록에 보면 현재의 박해받고 어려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직접적인 말씀을 하시는 것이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이었죠. 요한과 그 초대교회들을 그 박해받고 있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편지로서 문자적으로서 누구나 읽으면 알 수 있도록 전하면서 그들을 격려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인 이십이 장, 이십이 장은 이제 십 장과 십일 장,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까지가 이제 삽입되어 있는 본문인데, 오늘 십이 장의 내용을 보면 이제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이제 그 교회를 박해하는 영적인 이 사단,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가 결국 승리할 것임을 이제 얘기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십이 장 전체를 잠깐 살펴보아야 오늘 본문으로, 이, 본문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십이 장 일 절을 잠시 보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절이요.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여기 이 절에 보면 여자가 아이를 해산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여자는 교회입니다. 이스라엘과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타나는 여자는 계속 뭐로 이해하시면 된다고요? 교회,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죠. 그 교회의 성도들이 이제 해산하려고, 그러니까 해산하려고 애를 쓰고 부르짖는 모습 속에서 이 박해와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이사야서 육십육 장 칠 절 말씀처럼 이제 성도들을 많이 구약에서는 표현하고 오늘도 이제 그렇게 표현하는데 지금 그런 박해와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 가운데 삼 절에 보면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용이라고 하는 것, 용은 뭐죠? 구 절에 나와요. 구 절에 보면 큰 용이 내 쫓기니 옛 뱀 곧 뭐라고요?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다. 보이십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오는 용은 다 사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단과 사단을 추종하는 세력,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자가 해산하려고 애를 쓰고 고통하는데 큰 붉은 용이 나타났어요. 머리에 일곱, 뿔이 열이래요. 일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수인데 이 하나님을 능력을 흉내내는 그런 용이 나타나고 그 뿔은 건 능력을 말하죠. 그런 능력을 가진 용이 굉장하고 대단한 것 같아요. 사 절에 보면 그 꼬리가 하늘의 별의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를 해산하려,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라. 용이 막 기다리고 있다가 여자가 지금 해산의 고통 가운데 있으니까 여자가 아이를 낳으면 어떻게 하려고 했다고요? 용이 삼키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 아이는 누구라고요? 자, 오 절에 나옵니다. 오 절에 그 아이에 대해서 말하는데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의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
만국을 다스릴 남자, 즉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메시아를, 이미 오셨던 초림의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오 절의 아들, 아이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더라. 자, 여기 여자가 이제 이 광야에서 거하는데 거기 며칠 거했냐면 천이백육십 일 나오죠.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요한계시록에 보면 천이백육십 일, 또 앞장 십일 장에 있었던 마흔두 달, 그리고 또 이 뒤에 십사 장에 나오는 한때 두, 십사 절에 나오는 한때, 두때, 반때 다 삼 년 반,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 한때, 두때, 아, 반, 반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사이의 과도기적 시간이에요. 이 과도기적 시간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고난과 박해가 있어요. 고난과 박해가 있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지금 보호하고 계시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사단이, 사탄이 활동하고 있지만 그러나 시한부적 시간, 사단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최후의 발악을 하는 거죠. 초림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사단의 허리가 꺾이고 사단이 이 땅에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징-, 징계받은 사단은 그러나 한 명이라도 더 지옥 백성 되기 위하여 최후의 발악을 하는 그 시간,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 그런 시간인 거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성도들의 삶에 고난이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지키세요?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칠 절에 오늘 본문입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과 싸우나, 팔 절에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미가엘과 용과의 싸움에서 미-, 용이 패배하게 되죠. 그러면서 용에 대해서 말합니다. 구 절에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용이라고 하는 옛뱀 마귀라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 속이는 자, 아, 그를, 아, 그의 가, 그가 미가엘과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십 절에 큰 음성이 들려요. 자, 요한계시록에서 큰 찬양, 하나님을 향해 크게 높여드리고 찬양드리고 합창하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해석, 그 사건에 대한 해석. 사건이 어떤 의미인지를, 현재 그 사건이 뭘 말하는지를 해석하고 또 미래에 어떤 일이 있을 것임을 말하는 종말론적인 구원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십 절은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있었던 내용을 이제 해석해 주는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십 절에 보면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구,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어떻게 됐어요? 쫓겨났더라. 승리한다는 것이죠. 결국은 사단이 쫓겨나고 승리한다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사단을 모든 것을 최후를 승리할 것을 말하면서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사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사단은 고소자인데 신약의 이제 헬라어로서 사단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십삼 절부터 잠깐 볼게요. 십삼 절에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용, 사단이 여자인 교회, 하나님의 성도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박해하고 있다는 거죠. 이 지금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아직 오지 아니하시는 종말론 다시 오실 예수님 그리스도를 사는 이 시기, 과도기적 시기에 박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냐면 십사 절에 보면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낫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십오 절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의 입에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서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십육 절이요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여자가 용으로부터 십삼 절에 어떻게 되었다고요? 박해를 받고 있어요. 그런데 큰 독수리 날개가 날아와서 그를 받아서 이제 양육하고 보호해 줍니다. 그리고 이 뱀이 물을 토해서 여자를 떠내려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누가 보호했다고요? 땅이 도와서 그 여자를 보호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큰 독수리의 날개로 또 땅이 지금 여자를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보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금은 어쩌면 이 요한계시록에 쓰여졌던 시기와 동일한 시기죠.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사이를 살고 있는 현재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예수 믿고 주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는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삶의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누가 지키세요? 하나님이 붙들고 지키고 인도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끝끝내 우리의 믿음을, 우리를 인도하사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단은 결국 내쫓기고 사단은 최후 승리에, 사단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패배할 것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성도들의 삶, 그러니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내용의 해석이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나와요. 십일 절에 보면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어떻게 해요? 이겼으니. 그가 누구죠? 용, 사단, 뱀이죠. 그를 이겼습니다. 그들은 죽기까지 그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어린 양의 피로 구속받고 그 말씀 가지고 있는 성도들은 박해와 시련과 고난 가운데 정말 나약해 보여요. 무능해 보여요. 정말 연약해 보여요. 그런데 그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았고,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 피로 구속함을 받은 그들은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며 함께 하셔서 결국은 이기고 승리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박해와 시련으로 인해서 비단 순교까지 이르게 되지만 생명보다 더 귀한 믿음을 그들을, 믿음을 붙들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십일 절의 후반절에 보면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생명을 아끼지 않고 주를 위해 살았던 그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여 주시고 승리하게 해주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마귀는 그 최후의 발악을 지금 하고 있는 때라는 겁니다. 십이 절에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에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마귀는 이제 시한부적 삶을 살고 있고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언제 끝나죠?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다시 오실 때 사단은 완전히 괴멸되고 심판받을 것임을 알기 때문에 지금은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시간인 거지요. 그래서 사단의 그 권세로 인하여 성도들의 삶에 어쩌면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그 고난은 잠깐이요, 끝끝내 예수 보혈로 구속함을 받은 그들은 하나님 보호하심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하나님 인도하고 계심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을 믿는 이 길이 고난과 박해와 시련이 있을 수는 있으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어린 양의 피로 구속받은, 구속함을 받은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이 결코 놓치지 아니하시고 끝끝내 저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할 것이며, 현재 여러분의 삶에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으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심을 믿고 오늘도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